Audio Jungle.
JTBC 효리네 민박에 출연했던 모델 정담이가 무차별 폭행 피해 이후 근황을 전했습니다. 정담이는 지난 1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셀프 카메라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는 다들 걱정해줘서 고맙다며 저 괜찮다고 팬들을 안심시켰는데요. 이어 벅찬 사랑 먹는 중이라며 큰 관심에 감사 인사를 보냈습니다. 영상 속 정담이는 쓰고 있던 마스크를 벗은 채 카메라를 향해 미소 짓고 있는데요. 환한 표정으로 건강에 이상이 없음을 인증했죠. 팬들의 걱정이 계속되자 직접 영상을 촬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담이는 앞서 지난달 21일 서울 지하철 4호선 수유역 인근에서 취객에게 일방적으로 폭행당한 바 있습니다. 취객은 당시 그의 가방이 자신의 신체에 닿았다는 이유로 무차별 폭력을 가했다고 하는데요. 정담이의 신체적 문제를 거론하며 심한 욕설을 하기도 했다는 후문. 정담이는 이로 인해 한 대학병원에서 뇌진탕 진단을 받았는데요. 현재 가해자를 상대로 고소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정담이는 지난 2017년 효리네 민박에 손님으로 출연해 얼굴을 알렸습니다.